어, 지난주에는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우리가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어, 살펴보았는데요. 바울이 이 성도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어, 행해야 할지에 대한 그러한 실제적인 어, 권면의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그러한 일들을 왜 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상기하는 본문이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를 옛 사람과 새 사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방인과 다를 바 없던 그러한 옛사람의 모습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십사 절 가운데 말씀하였습니다. 왜 그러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이십 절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였는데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너희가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라는 그 사실, 근본된 말씀 속에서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의 행해야 할 그 목적과 이유를 상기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그 말씀 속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러한 어둠 속에 있던 자, 자들이 빛의 자녀가 되는 그런 극적인 변화, 그리고 그 변화 가운데 일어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금 부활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되는 그 유익, 그리고 바로 그러한 일들을 왜 주님께서 이루시는가, 바로 목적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본문이기에 우리가 이 장의 말씀을 함께 지난주에 참조하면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그 말씀 가운데 가르친 성도들에게 일컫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진리가 무엇인지 그것을 잘 말해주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함께 참조하면서 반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 장 이십사 절에 나타나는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것의 특징은, 특징을 에베소서 이 장 십 절과 십오 절을 통하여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함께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또 한 가지 새 사람에 대한 내용이 나타나는데요. 뭐라고 합니까? 법조문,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둘을 하나로 만드시는 그 평화의 복음을 통하여 새 사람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정리하자면 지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가운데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그 말씀에 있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맥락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생각해 볼 때 그 맥락은 바로 새 사람을 지으신 목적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다라는 것이고, 새 사람을 지으신 방법은 둘을 하나 되게 하시는 평화의 복음을 통해서 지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사 장, 지난주 사 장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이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부분처럼 마음의 변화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변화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마음의 변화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공동체적인 공동의 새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의미로 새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사 장 말씀을 보면서 함께 참조하였던 이 장 가운데 전반적인 맥락과 그 내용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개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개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오히려 공동체적인 색채가 더욱 짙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 때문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 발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리하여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할 때 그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공동의 하나 된 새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각 사람이 그 이웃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요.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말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양심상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정도의 뜻을 넘어서서 더 숭고한 목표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왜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말해야만 합니까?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합니다. 거짓을 버리라 라고 하는 이 말은 굉장히 범위가 넓습니다. 마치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을 버리라 라는 말처럼, 또한 우리가 앞구절에 봤던 것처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라는 그 말처럼 어떻게 보면 참 두루뭉술하고 범위가 넓은 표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 비어 있다라는 의미의 허망함, 그리고 속이고 기만한다라는 의미의 유혹, 또한 진리가 아닌 거짓이라고 말하는 이 바울의 권면의 표현들은 모두 다 하나됨을 갈라놓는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 이 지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연결되어 있어야만 비로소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웃에게 거짓으로 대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단지 개인적으로 절교해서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지체로 연결된 몸이 훼손되고 제 기능을 못하는 불구가 되어버린다는 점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거짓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지체로 연결된 나와 너의 관계를 방해하고 상처내고 깨뜨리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진리를 따르지 않는, 진실되지 못한 언행 하나하나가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요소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이는 우리가 하나로 연결된 지체이자 평화의 복음 안에서 둘이 하나 된 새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 곧 진리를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참된 것, 곧 팩트를 말하라 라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서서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따라서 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것은 곧 나의 개인적인 판단과 감정과 상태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어, 이유에 대한 언급이 어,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가 지난주에 읽어보았던, 어, 지난주가 아니라 지지난주겠네요. 어, 십오 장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즉 진리를 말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해 자라가는 것, 즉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십육 절에 나타난 것처럼 바로 그에게서 온 몸이 힘을 얻고 각 지체가 연결되고 결합되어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되어 주님의 몸이 자라가고 사랑 안에서 세워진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따른다는 것은 지체로 연결된 하나의 새 사람이라는 공동체를 향한 동기와 목적, 그리고 유익과 손해를 생각하면서 내가 말하는 말 한마디, 내가 행하는 행동 하나가 그 공동체 가운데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를 생각하고 판단하여 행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이 말이 주님의 몸된 공동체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저해시키는지를 생각하며 그렇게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는 언행의 성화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함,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어, 말의 이해를 위해서 성경의 다른 번역을 한번 참조하면, 참조하면 조, 좋을 건데요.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악마에게 발붙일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라고 합니다. 또 새 번역에서는 그렇지 않으면 마귀에게 기회를 주게 됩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말씀의 틈이라는 단어는 어, 토포스라는 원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의미로서 자리, 위치, 지위, 또 집, 거처, 기회 등의 의미를 어, 내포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것은 마귀에게 자리를 내주지 마라, 기회를 주지 마라, 거처를 마련하지 않도록 방치하고 내버려두지 말라라는 뜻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또한 우리가 계속해서 전반적인 맥락과 배경을 함께 살펴보고 있지요. 그 맥락을 생각해 볼 때 이 말씀 역시도 단순히 개인의 마음 상태에 대한 적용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즉 지금 바울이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그 동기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으심을 받은 공동의 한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이죠. 곧 이것이 권면의 말씀의 배경인데요. 그러므로 자리를 마귀에게 내주지 말라라는 것은 단순히 내 마음을 지키라는 그 의미를 넘어서서 지체와 지체가 꼭 붙어서 연결되고 결합된 상태를 유지하라. 그 사이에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틈을 내주지 말아라. 결국 공동체를 더욱더 끈끈하게 하나됨을 지켜라. 그것이 곧 새 사람을 입는다는 의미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떨어져서 앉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이에 무엇이 발생합니까? 자리가 발생하지요. 바로 이러한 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하고 관계가 소원해지도록 하여 그 사이에 관계와 관계 사이에 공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라라는 것이 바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를 마귀가 가장 좋아하고 마귀가 그 기회를 엿보고 그 틈으로 들어와서 그가 거처를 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가 활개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더더욱 우리가 하나의 새 사람을 입어서 한 지체와 한 지체가 더욱더 끈끈하게 연결되고 결합될 필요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간의 관계에 있어서 분을 품지 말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물론 살다 보면 또 생활하다 보면 분노가 발생할 수 있는 일들도 물론 있지요. 특별히 공동체 안에 어떤 거짓과 죄악이 침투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러운 면역작용으로 분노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거짓으로 대하거나 또한 나에게 상처를 주면 분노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인간으로서의 어, 지극히 당연한 성정이기에 일반적인 반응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러할 때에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내 안에 감정의 파도가 일어나더라도 거기에 휩쓸려서 요동하며 죄를 짓게 되는 선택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해가 지도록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감정의 파도가 내 안에서 요동치도록 방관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멀어질 때, 우리 사이에 관계의 문제가 발생할 때 그 사이를 마귀가 기회로 삼아 자리를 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마귀가 침투하게 되면 결국 주님의 몸된 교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탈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공동의 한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그 권면 속에서 관계의 문제와 마귀의 그 작용에 대한 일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지체입니다. 함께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정체성의 본질은 관계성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몸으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그 공동의 정체성과 또한 한 몸으로 함께 자라간다는 그 공동의 목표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거짓을 버림으로 관계의 깨어짐을 경계하고 오직 진리를 말함으로 관계의 성숙을 도모하라라는 그 권면의 말씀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지체된 자로서 더욱더 하나로 긴밀하게 연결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그 가운데 결코 마귀가 틈을 타고 자리를 잡지 않도록 그것을 허용치 말라라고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이 평화의 복음 안에서 하나로 만들어진 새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 공동의 목적에 부합하게 계속해서 우리가 성화되며 그리스도의 몸으로 자라가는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